외국인들이 관광버스에 오릅니다. 가장 먼저 해변 열차를 체험해보고 다음엔 요트를 타고 아름다운 해안 절경을 감상합니다. 부산시와 부산관광공사가 APEC 기업인 자문회의에 참석한 외국 기업인 가족들을 초청해 부산 알리기에 나선 겁니다.
경주와 더불어 부산도 많은 주목과 관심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관광객 증가로 이어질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경주 APEC 개최를 겨냥해 다양한 관광 상품을 개발했습니다. 코레일과 협력해 경주와 부산을 오갈 경우 열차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부산과 경주 두 도시의 핵심 관광지를 돌아보는 패키지 상품을 기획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경주에서 우리 부산으로 하기 위해서 그런 상품들 좀 운영하고 있고 투어 지역을 경주, 대구, 뭐 부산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국가도 뭐 영어권, 동남권, 뭐 일본권 이렇게 해서.
네. 네.
경주의 특급 호텔 부족으로 1시간 거리인 부산의 호텔들도 바빠졌습니다. APEC 공식 숙소로 사용된 기장의 호텔과 해운대의 5성급 호텔들엔 APEC 참가국 정상과 기업인들이 찾았습니다. 부산 관광업계는 성공적인 경주 APEC 개최를 희망하는 동시에 APEC 특수를 흡수해 부산의 관광 활성화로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